한 곡의 데모가 이토록 거대한 파문을 일으킨 적이 있었을까? 아직 정식 발매조차 되지 않은 한 곡이 단 몇 초의 프리뷰만으로 음악계를 뒤흔들고 있다. 눈물을 흘린 전설적인 프로듀서, 수억 원대 저작권 거래 제한, 해외 투자자들의 경쟁적인 판권 확보 움직임까지 이 모든 현상의 중심에는 바로 강문경이 있다. 이미 독보적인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으로 인정받아온 그가 이번에는 자작곡으로 음악계를 충격에 빠뜨렸다. 그 곡을 처음 듣고 눈물을 흘린 이는 다름 아닌 한국 대중음악사의 거장 정경천. 10년 동안 들어본 트로트 곡 중 가장 인상적인 작품이라는 그의 극찬은 과연 어떤 음악이길래 가능했던 것일까? 그리고 이 노래를 둘러싼 수억 원대 저작권 계약과 해외 엔터테인먼트사들의 치열한 경쟁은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 지금 대한민국 가요계가 떠들썩하다. 그리고 모든 관심이 강문경과 그의 신곡을 향하고 있다. 과연 이 곡이 새로운 트로트 시대의 문을 열 수 있을까? 우리는 지금 역사적인 순간의 서막을 함께 지켜보고 있는지도 모른다. 한 곡의 데모가 대한민국 음악계를 뒤흔들고 있다. 아직 정식 발매조차 되지 않았지만 단 몇 초의 프리뷰만으로 업계를 발칵 뒤집어 놓은 이 곡은 단순한 신곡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감동의 눈물을 흘린 거장 프로듀서, 수억 원대의 저작권 거래 제한, 해외 엔터테인먼트사들의 치열한 판권 경쟁까지 이 모든 파문의 중심에는 바로 강문경이 있다. 이제 대중은 더 이상 그를 유망한 트로트 신인으로만 보지 않는다. 강문경은 자신의 자작곡으로 스스로의 운명을 바꿨고 트로트의 미래를 새롭게 정의하려 하고 있다. 과연 그의 음악에는 어떤 힘이 담겨 있기에 이토록 많은 이들이 열광하는 것일까? 우리는 지금 역사적인 순간의 서막을 함께 목격하고 있는지도 모른다. 이 모든 이야기의 시작은 한 곡의 데모였다. 일반적으로 데모는 가수나 제작자가 곡의 방향성을 가늠하기 위해 녹음하는 임시 버전이다. 하지만 강문경의 데모는 단순한 샘플이 아니었다. 이 곡을 처음 들은 사람 중 한 명이 바로 한국 음악계에 살아있는 전설 정경천이었다. 십수년간 수많은 히트곡을 탄생시키며 대중음악사의 한 획을 그은 그가 단 한 번의 청취만으로 눈물을 흘렸다고 전해졌다. 정경천은 10년 동안 들어본 트로트 곡 중 가장 인상적인 작품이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그가 감동한 것은 단순한 멜로디가 아니었다. 가사의 깊이, 멜로디의 흐름, 감정을 완벽히 담아낸 편곡, 이 모든 요소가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결합된 이 곡은 그에게 전율을 선사했다. 음악을 하면서 이런 순간을 만나는 건 극히 드문 일입니다. 가사의 호흡이 멜로디 속에 완벽하게 녹아들어 더 이상 보탤 것도 뺄 것도 없는 완성형 곡이었어요. 이 곡이야말로 한국 대중음악사의 전환점이 될 작품입니다. 한평생을 음악과 함께한 거장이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방식으로 한 신인의 음악에 마음을 빼앗겼다.
정경천의 눈물은 단순한 감동의 표시가 아니었다. 업계가 이 곡의 가치를 인정하는 순간이었다. 그 후로부터 불과 며칠 만에 여러 기획사와 투자자가 강문경의 곡을 사들이기 위해 움직이기 시작했다. 이른바 사상 초유의 저작권 거래 제안이 등장했다. 금액은 수억 원대. 이는 보통 신인 작곡가의 첫 자작곡으로는 상상하기 어려운 수준이다. 업계 관계자들은 한 곡으로 가수 인생뿐만 아니라 작곡가로서의 운명까지 바꿀 수 있는 기회라고 평가했다. 한 해외 엔터테인먼트 관계자는 이 곡은 한국적인 정서를 담고 있으면서도 글로벌 감성에 완벽하게 부합한다. 스트리밍 플랫폼은 물론 전 세계적인 트로트 붐을 이끌 수도 있는 곡이라며 극찬했다. 강문경의 소속사 측은 아직 신중한 태도를 유지하고 있다. 제안이 들어온 것은 사실이지만 단순히 돈만 보고 결정을 내리지는 않을 것입니다. 강문경 본인의 음악성을 지켜낼 수 있는 방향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 곡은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 저작권을 판매하고 대형 기획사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을 것인가? 아니면 독자 노선을 유지하며 더 큰 도전을 이어갈 것인가? 이 모든 이야기를 만들어낸 강문경은 누구일까? 많은 이들이 이제야 그의 이름을 알게 되었지만 사실 그는 이미 업계에서 주목받고 있는 신예였다. 그는 한때 트로트 경연대회에서 강력한 경쟁자들 틈바구니 속에서도 두각을 드러냈지만 최종 우승을 거머쥐지는 못했다. 그러나 그 대회를 통해 강문경은 압도적인 무대 장악력, 감성적인 보컬, 스타성을 인정받았다. 대회의 결과에 아쉬움을 남긴 그는 좌절하지 않았다. 오히려 이를 계기로 자신만의 음악을 만들겠다는 결심을 굳혔다. 그때부터 그는 트로트라는 장르에 대한 깊이 있는 연구를 시작했고 결국 자신의 감성을 100% 담아낸 곡을 완성해냈다. 그리고 그 결과가 바로 지금 음악계를 뒤흔들고 있는 이 자작곡이다. 최근 K-팝의 글로벌 열풍 속에서 트로트 역시 해외 시장에서 주목받기 시작했다. 기존의 전통적인 트로트 스타일에서 벗어나 현대적인 감각을 더한 곡들이 해외에서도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다. 강문경의 곡은 그런 흐름의 정점에 서 있다. 한국적 정서를 유지하면서도 글로벌 감성에 맞춘 멜로디와 편곡은 이미 해외 관계자들 사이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고 있다. 한 외신 관계자는 이 곡은 단순히 한국 시장을 겨냥한 곡이 아니다. 글로벌 시장에서도 충분히 통할 수 있는 구조를 갖추고 있다. 멜로디의 흐름, 감정의 폭발력, 가사의 보편성, all perfect 라며 감탄했다. 이에 따라 강문경이 해외 시장 진출을 본격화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다. 특히 수백억 원 규모의 글로벌 계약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그가 과연 어떤 행보를 보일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트로트는 오랜 시간 동안 한국 대중음악의 핵심 장르로 자리 잡아왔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존의 트로트가 갖는 한계 역시 명확했다. 젊은 세대에게 다소 올드한 이미지, 글로벌 시장에서의 약한 경쟁력, 전통적인 멜로디와 편곡의 정형화된 패턴. 그러나 강문경의 곡은 이 모든 한계를 뛰어넘었다. 그의 곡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편곡과 세련된 리듬을 가미했다. 덕분에 젊은 세대까지 사로잡을 수 있는 음악이 탄생했다. 이 곡을 들은 해외 음악 관계자들은 하나같이 트로트가 글로벌 시장에서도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 라고 입을 모았다. 특히 유럽과 동남아의 일부 레이블에서는 현지화 버전 제작을 적극적으로 논의하고 있다고 한다. 이 곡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바로 가사의 힘이다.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이별, 회한, 그리고 희망의 메시지가 담겨 있으며 이는 국경을 초월한 감동을 준다. 이제 트로트는 더 이상 한국에만 머무는 음악이 아니다. 강문경의 곡은 전 세계를 향해 문을 두드리고 있다. 이제 강문경은 운명을 결정해야 한다. 그리고 그의 앞에는 세 가지 길이 있다. 1. 거대 기획사의 품에 안길 것인가? 이미 국내외에서 강문경의 곡을 차지하려는 대형 기획사들의 경쟁이 치열하다. 최대 50억 원에 달하는 저작권 거래 제한, 전문 프로듀싱 팀과의 협업 기회, 막대한 마케팅 지원. 이 길을 선택한다면 그는 더욱 빠르게 세계적인 스타로 성장할 수 있다. 강력한 네트워크와 자본을 바탕으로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까지 넘나드는 가수로 자리 잡을 수도 있다. 자신만의 색깔을 유지할 수 있을까? 대형 기획사의 시스템 안에서 그는 트로트의 개혁자가 아닌 하나의 상품이 될 위험이 있다. 이 독자적인 길을 걸을 것인가? 많은 팬들은 강문경이 독자적인 길을 걸어가기를 바라고 있다. 자신이 직접 음악을 만들고 자신만의 색깔을 유지할 기회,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스타일을 시도할 수 있는 자유, 자기 브랜드를 구축할 가능성. 이 선택을 한다면 그는 트로트 역사에 남을 진정한 혁신가로 남을 수 있다. 하지만 독립적인 활동은 결코 쉽지 않다. 강력한 마케팅 없이 해외 진출이 어려울 수도 있다. 대형 기획사의 보호막 없이 홀로 경쟁해야 한다. 3. 해외 진출을 최우선으로 할 것인가? 최근 K-팝 이전 세계를 사로잡고 있는 만큼 트로트 역시 글로벌 시장에서 기회를 얻을 수 있다. 해외 레이블과 계약하여 글로벌 트로트 시장 개척, 한국적인 정서를 살리면서도 세계적인 감각을 접목, 스트리밍 플랫폼과 협업해 유럽과 동남아 시장 공략. 이 선택은 트로트의 세계화를 이끌 수 있는 대담한 도전. 한국 트로트가 K-팝처럼 세계적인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기회. 그러나 해외 시장에서 트로트를 성공적으로 정착시키기 위해서는 막대한 투자와 시간이 필요하다. 팬들의 반응. 우리는 강문경의 음악을 믿는다.
강문경의 선택이 어떻게 되든 한 가지 확실한 것은 그는 이미 대중의 신뢰를 얻었다는 것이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서는 다음과 같은 반응이 쏟아지고 있다. 이 곡이 정식 발매되면 무조건 대박 난다. 가슴을 울리는 멜로디와 강문경의 보컬이 완벽하다. 트로트의 미래를 보고 있다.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이건 혁신이다. 저작권 거래 제한이 수억 원이라니? 이 정도면 음악계에서 이미 검증된 거다. 어떤 선택을 하든 강문경만의 색깔을 잃지 않았으면 좋겠다. 팬들은 그의 성공을 확신하고 있으며 그가 어떤 길을 선택하든 응원할 준비가 되어 있다. 정식 발표 후 예상되는 반응, 폭발적인 흥행. 이제 남은 것은 단 하나. 정식 발표. 이 곡이 정식으로 공개되는 순간 우리는 다음과 같은 상황을 예상할 수 있다. 유튜브 조회수 폭발. 데모만으로도 엄청난 화제를 모았던 곡이기에 정식 뮤직비디오는 공개 직후 수백만 조회수를 기록할 가능성이 높다. 음원 차트 1위 직행. 강문경이 이미 팬덤을 구축한 만큼 국내 음원 차트 1위를 차지할 가능성이 크다. 해외 반응 증가. 이미 해외 관계자들이 주목하고 있는 곡이므로 K-팝 커뮤니티나 해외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도 화제가 될 것이다. 방송 및 예능 출연 러브콜. 강문경은 이 곡을 통해 단순한 가수가 아닌 음악적 아이덴티티를 가진 아티스트로 자리 잡을 것이다. 강문경의 데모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다. 그것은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알리는 신호탄이며 대중음악의 판도를 바꿀 작품이다. 이제 모든 시선이 그의 선택에 집중된다. 대형 기획사와 함께할 것인가? 독자적인 길을 걸을 것인가? 해외 시장을 정면 돌파할 것인가? 강문경의 선택이 트로트의 미래를 바꿀지도 모른다. 그리고 우리는 그가 만들어갈 새로운 전설의 시작을 함께 지켜보고 있다.